보육시간 8시간 단축이 아니라 우리 근무시간 8시간으로 단축돼야 하고 그 안에서 보육시간이 자유롭게 성행돼야 한다. 그 다음에 보육료 현실화시켜줘야 한다. 물가 인상에 의한 아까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3만 원이 오르려면 16%가 인상돼야 됩니다. 또한 평가인증 제도가 완전 개선돼야 된다. 그리고 CCTV에 의한 인권보호에 대한 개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영유아보육법 개정이 원천적으로 돼야 한다. 마지막으로 모든 대한민국의 영유아가 평등과 균등의 원칙에서 보호받고 교육을 받으려면 한 틀 안에 모여야 한다. 등을 우선적으로 현장 중심적 개선이 절실히 요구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늘상 인원 동원에 의한 보여주기식 토론 중요합니다. 오늘과 같은 우리들의 입장을 전달하는 시간, 그리고 많은 우리 원장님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근본적 해결을 위해서는 현장의 소리를 담은 정책적 공청회로 보육 현장이 바뀌어서 국민적 과제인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학부모가 행복하고 아이가 행복하고 교사가 행복하고 사회가 안심될 수 있는 원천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